안녕하세요. 저는 필라테스 칠 년차 강사 미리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힙 쓸어가 볼게요.
여기 블럭을 베고 살짝 누울 거예요. 두 개의 밴드를 준비했는데 힙이 좀 좋은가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나름 괜찮아요.
선생님한테는 네 개짜리를 한번 <laughs> 걸어볼게요. 왼손은 살짝 앞에 있는 바닥을 피아노 치듯이 손끝으로 살짝 받칠 거예요. 그리고 가슴을 좀 더 열어주고, 그렇죠. 누가 옆에서 골반을 이렇게 당겨주고 있다는 느낌을 계속 줘야 돼요. 옆구리 아래쪽으로, 그렇죠. 흘러내리지 않게 복부 힘, 엉덩이 힘 주면서 유지할 거예요. 자, 왼쪽 무릎으로 천장을 열어줘요. 음, 맞아요. 더 가볼 거예요. 저랑 같이 더 많이 열 수 있어. 우린 힙이 좋으니까 더 열어줄 수 있을 거예요. 닫을 때 밴드 말고 제 손이랑 싸운다 생각하고 천천히 닫아보세요. 더, 그렇죠. 다시 호흡 한번 마시고 복부 힘 딱 주고 내쉬면서 힙 같이 후 열어줄 거예요. 여기 힘 들어올 거예요. 오, 들어옵니다. 다시 닫을 거예요. 자, 조금 빠르게 마시고 내쉬면서 셋, and 닫아주고, 넷, and 그렇죠. 닫아주고, 다섯, 후, and 닫아주고, 여섯, 후, 좋아요. 마시고 닫고, 일곱, 열어주고, 다시 들어오고, 여덟, 더 많이 열어주고, 다시 들어오고, 아홉, and 다시 들어오고, 열 개 들었어요. 자, 여기서 힘을 빼지 말고요. 위로 바운스 일 센티미터씩 툭, 툭, 셋 간다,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엉덩이가 힘, 스톱. 계속, 계속, 계속 지금 닫을 거예요. 아우. 했으니까 좀 더 키우러 갑시다. 다시 한 번 더 골반 딱 정렬 잡고 일 번 무릎을 엽니다. 그리고는 이 번 무릎을 가만히 두세요. 얘 무릎 버티는 힘은 여기서 나와야 돼요. 이 번 무릎 기준으로 다리를 앞으로 쭉 펴줄 거예요. 그때 뒤꿈치로 제 허벅지를 계속 민다고 생각해요. 삼 번 이 무릎을 여기다 두고 뒤꿈치를 다시 붙이러 갈 거예요. 사 번 이제 닫을 거예요. 요렇게 가볼게요. 자, 조금 빠르게 열고 뻗고, 그렇죠. 제자리 찾아가고 다시 닫고, 다시 둘 열고, 다시 뻗고, 다시 붙이고, 다시 닫아가고, 다시 넷, 셋, 뻗고 붙이고, 다시 닫아가고, 다시 다섯에 뻗어주고, 무릎이 계속 닫히고 있어요. 여섯, 무릎을 유지. 그렇죠. 엉덩이 힘주고 닫고, 일곱, 열고 빠르게 붙이고 닫아요. 다시 여덟, 차주고 붙이고 닫아요. 다시 아홉, 차주고 붙이고 닫아요.
열, 저 기다리고 있어요. 자, 여기서 뒤꿈치 저한테 줘야 돼요. 자, 한 번 더 간다 간다. 발날 천장 차로 시작. 던져요. 다리를 힘주고 셋, 밀어 밀어. 넷, 제 손 미세요. 다섯, 계속 밀어요. 여섯, 차줘. 일곱, 지금 지금 여덟, 엉덩이 힘, 아홉, 하나만 더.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거기서 뒤꿈치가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야 돼. 제자리, 제자리, 제자리. 이제 닫으세요. 아유, 잘했어요. <laughs> 그 탁월한 선택이었나요?
경솔했던 것 같아요.
<laughs> 뒤꿈치 축으로요. 무릎 열어줄 때 당연히 복부 힘도 같이 제 손 더 밀어볼까요? 그렇죠. 엉덩이가 팡 힘이 딱 들어왔을 때 그때 다시 제자리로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다시 괜찮으면 조금 더 엉덩이 쓰게끔 둘, 후, 좋아요. 다시 들어갈 거예요. 제가 밀고 있는 방향 쪽으로 엉덩이 살리고 계세요. 셋. 다시 골반 두고 멀리 뻗어서 닫을 거예요. 넷, 힘 들어오면서 열었다가 무릎을 약간 앞으로 뻗는다고, 에이 아니야 아직이야. 다시 닫을 거예요. 무릎을 앞쪽으로 뻗어내는 게 무릎을 펴는 느낌보다는 제 손을 밀어봐요. 밀면서 닫아봐요. 요렇게 뒤로 빠지지 않게. 그렇죠. 다시 일곱, 다시 내릴 거예요. 천천히 화이팅. 다시 여덟, 나 엉덩이 엄청 예뻐질 거야 하는 느낌으로 더 힘을 많이 줘요. 다시 아홉, 다시 후, 다시 들어올게요. 다시 갑니다. 마지막 열 번은요. 자극이 한창 여기 들어오고 있을 때 그때 밸런스 퉁, 퉁, 그렇죠. 셋, 그렇죠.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사, 무릎 천장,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이제 닫아요. 오, 잘했어요. 엉덩이 세팅 땅 해주고 열어줘요. 그리고 이 무릎이 여기 맞죠? 솔직히 여기예요. 여기를 유지하면서 저한테 뻗어요. 그렇죠. 그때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누가 이렇게 뽑아주는 느낌, 정말. 그리고 그 무릎이 아까 거기 있으라고 했어요. 그대로 닫을 거예요. 무릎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이제 닫을 거예요. 그렇죠. 다시 둘, 무릎 열고 앞으로 뒤꿈치를 발사할 때 뽑아내요. 그리고 다시 열어낸 상태에서 뒤꿈치 제자리 붙이고 무릎을 닫을 거예요. 다시 마시고 후, 마시고 발사 쭉, 마시고 다시 한 번 더 내쉬면서 후. 힘들면 호흡 좀 길게. 다시 그대로 열고 좀 빠르게 갑시다. 차고 다시 제자리 찾고 다시 닫아요. 다시 넷, 뻗고 and 닫고 and 닫고 다섯 에 차주고 제자리 닫고 여섯에 뻗어내고 다시 붙이고 무릎 어디 갔어요? 더 많이 열어야 돼요. 일곱 잘하고 있어요. 쭉 그렇죠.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다시 여덟. 자, 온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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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닫을 거예요. 그렇죠. 다시 아홉 열어주고 여기 여기 좀 더 다시 뒤꿈치 붙이고 들어가요. 라스트 하나만 더 갑시다. 하나. 그대로 쭉. 자, 나 여기 있다. 자, 여기서 더 밀어요. 그렇죠. 밀어낸 느낌 주면서 위로 팡 내릴 때도 뻗으면서 둘, 차주고 내릴 때 저를 민다고 생각해요. 셋, 내 허벅지를 스쳐서 내려주고 내 허벅지를 스쳐서 들어요. 넷, 넷, 그렇죠. 다섯, 여섯, 도와줄게요. 일곱, 가자. 여덟, 뒤꿈치 세 손 밀고 아홉, 하나만 더, 열 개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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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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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민다 또 민다 더 민다 더 민다 더 민다. 자, 무릎을 천천히 제자리에서 뒤꿈치 붙이고 닫을 거예요. <laughs> 오케이, 잘했어요. 나만 보기 너무 아까워 지금. 걸 왼쪽으로 돌아서 우리 오른발을 뒤에 있는 shoulder block에다 까치발 한 스프링도 이제 골라야 되는데 파랑색과 빨간색.
네. 파란색이요.
<laughs> 십오 센티미터 정도 더 앞으로 올까요? 자, 그리고 엄지발가락 우리 뒤꿈치 새끼발가락 누르고 왼쪽 무릎을 살짝 굽혀볼 거예요. 양손은 골반을 한번 살짝 잡아볼게요. 오른 발바닥으로 shoulder block을 밀고 그 오른 골반을 바닥 쪽으로 닫으면서 무릎과 무릎 사이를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대각선으로 벌려볼 거예요. 그렇죠. 그대로 계세요. 자, 발바닥 앞에 다 쓰리 포인트 눌렀죠? 조금 더 꼬리뼈 저한테로 쭉 더 찔러볼까요? 좋아요. 그리고는 가슴 살짝 들어서 앞쪽 보드 멀리 보세요. 여기 힘 좀 들어와요? 네. 방금 썼던 여기는요? 아직? 아, <laughs> 들어와요. 자, 뒤꿈치 계속 shoulder block 밀고 있을 거예요. 자, 그대로 살짝 앉아볼 건데 똑같아요. 저 뒤에 있어요. 저한테 민다고 생각하고 밀고 나갈 거예요. 그때 오른쪽 골반을 앞으로 당기면서요. 왼쪽 엉덩이 타고 올라오는 요런 느낌을 주면서 끝까지 올라가 정면 볼게요. 후, 요렇게만 갑시다. 마시고 다시 오른 골반을 살짝 앞으로 닫는 느낌을 주면서 무릎 무릎 사이에 엉덩이를 쑥 집어넣었다가 올라갈 때는 오른 골반을 챙긴다는 느낌을 주면서 왼발의 힘으로 올라온다 생각해요. 다시 셋, 오른발로 민다는 느낌이 아니라 왼쪽 엉덩이로 뒤로 앉혀주는데 오른쪽 골반을 먼저 당겨 올라간다는 느낌을 주면서 위로 올라갈 거예요. 후, 좋아요. 다시 마시고 앞으로 길게 상체를 쭉 뻗어내면서 내 왼쪽 엉덩이를 기준으로요. 그대로 계세요. 우리 좀 더 이렇게 챙겨가야 돼요. 다시 들어올 때 얘는 끌어내리고 얘는 앞으로 당겨주면서 왼발을 타고 지금 제일 잘했어요. 다시 한 번 더 앞으로 내려갑니다.
오케이, 잘했어요. 방금 오른 골반 잘 챙겨갔어요. 자, 왼쪽 엉덩이가 터질 것 같아야 돼요. 올라올 때 왼발 바닥으로 밀어서 끝까지 가지고 올라와요. 마지막 우리 다섯 번만 할 거예요. 하나 더 내려갈게요. 오른 골반 그렇죠. 닫고 뒤꿈치 발사. 자, 여기서 소미쌤 앞으로 나랑 같이 중심을 앞으로 일 센티미터만 더 갑시다. 됐어요. 그리고 나서 오른 무릎을 쭉 펴서 떼볼게요. 와, 거기 맞아요. 그리고 오른 무릎을 내리고 다시 올라옵니다. 하나, 다시 둘, 다시 엉덩이 무릎 밴딩하고 엉덩이 상체 앞으로 기울이면서 골반 닫고, 거기서 무게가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올라탄 다음에 그때 오른 무릎을 쭉 피세요. 그렇죠. 다시 오른 무릎 제자리 가지고 같이 올라가셔야 돼요. 맞아요. 다시 셋, 오른 골반 나한테 주고 엉덩이를 뒤로 백, 복부에서부터 뭔가 이렇게 길게 뻗어 나오는 느낌을 줘요. 그리고 앞에 무게중심을 살짝 실은 다음에 가볍게 뒷다리가 펴지는 느낌이 들면서 왼쪽에 무게가 딱 실렸어요. 그리고 그대로 천천히 접어와요. 오른 골반 당기면서 올라와 줄 거예요. 가자. 다운, 후. 좋아. 거기서 앞에 무게중심, 뒤꿈치 발사. 우리는 힙이 좋으니까 가슴 앞에 X자 크로스 회전까지 가볼 거예요. 뒷다리 발사하고 있어요. 그대로 엉덩이 고정, 왼쪽으로 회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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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그렇죠. 이때 왼쪽 엉덩이 힘줘. 다시 제자리. 근데 오른쪽도 있어요. 오른쪽으로 회전, 뒤꿈치 골반 살짝 열려도 되니까 강하게 밀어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요. 다시 천천히 정면, 무릎 내리고 타고 올라올 거예요. 우와! 얘 두 번만 더 합시다. 어, 맞아요. 두 번 더 갈게요. 다시. 두 번 더 가요. 다섯 번인데 깎아줬어요. <laughs> 다시 앞으로 무릎 bending, 엉덩이 힌지 한 번에 자극 딱 찾아가서요. 앞으로 무게중심 간 다음에 뒤꿈치 발사. 그리고 왼 엉덩이 딱 실었어요. 그럼 왼쪽으로 흉추 회전. 그렇죠. 정수리 발사. 무릎 쭉 피세요. 오, 거기 엉덩이 살아난 거 봐. 다시 제자리 정면. 다시 그대로 저한테 오픈할 때 골반 다 열려도 되니까 쭉 밀어내요. 그렇지, 그렇지. 지금이요. 들어갈 때 골반 닫고 내리고 타고 올라오세요. 마지막 한 번만 더 갑시다. 우리 둘의 표정이 지금 약간 피디가 <laughs> 교체하는 느낌. 한 번 더. 다시 셋. 앞으로 기울이고. 그렇죠. 골반 정렬 딱 마지막이니까 제대로 딱 잡고 앞으로 상체 무게중심, 뒤꿈치 발사, 오른발 계속 밀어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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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디 갔어? 더 가야 돼. 띠로리. <laughs> 괜찮아. 엉덩이 이상. 자, 왼쪽으로 몸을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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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할 때 오른 뒤꿈치 발사. 좀 더. 그렇죠, 그렇죠. 이런 느낌. 다시 천천히 제자리. 오른 뒤꿈치 발사. 같이 갑시다. 오픈. 나 뒤에 서 있어 줄 테니까 좀 더 발사해봐. 그렇지. 밀어내요. 그렇죠. 다시 천천히 제자리, 제자리, 제자리. 끝까지 가자. 끝까지. 그대로 이제 무릎 내리세요. 타고 올라오세요. 오케이. 반대도 해야 돼요.
골반 다시 왼발을 먼저 엉덩이를 뒤로 빼니까 얘도 접히고 무릎이 둘 다 접혔어요. 그리고 골반이 앞으로 닫아서 왼쪽 골반이 바닥을 확실하게 보는 느낌이 들어야 오른 엉덩이가 약간 여기가 늘어난 느낌이 들죠. 그리고 등을 더 길게 뻗어내야 돼요. 가슴 살짝 들고, 그렇죠. 시선 멀리. 오, 지금이요. 비상구 모양처럼 뛰쳐나갈 것처럼 힘을 주고요. 지금 계속 설명하는 동안 잠깐 홀딩을 해서 내가 계속 자극을 이렇게 열어내고 더 눌러주고 얘는 더 도망가서 진짜 늘어나야 돼요. 괜찮으면 바로 가볼게요. 뒤쪽으로 꼬리뼈를 쑥 열어주면서 진짜 레깅스가 동그랗게 내 엉덩이 열리는데 선생님 뭐 이렇게 인사하고 있어요? 멀리 봐요. <laughs> 그렇죠? 다시 올라올 때 왼골반을 앞으로 당기면서 오른발로 일어나요. 그렇죠. 다시 둘, 오른 엉덩이 열어주고요. 정수리 저 살짝 머리 잡을게요. 길게 이렇게 뻗어 나가야 돼요. 그리고 좀 더 푹 앉아요. 이런 느낌. 올라갈 때 얘 당겨요. 그대로 타고 올라가요. 그렇죠. 마시고 내쉬면서 셋, 후. 나 지금 뒤꿈치 기준으로 엉덩이를 진짜 동그랗게 더 늘린다는 느낌. 가지고 갈 때 왼쪽 골반을 타고 오른발 바닥으로 밀고 올라옵니다. 지금 잘했어요. 다시 두 개만 더. 둘, 앞으로. 그렇죠. 저한테 계속, 저랑 계속 머리 박치기 한다는 느낌. 마시고 올라올 때 왼발 아니고 오른발 타고 올라와요. 그렇죠. 다시 다운 내려갑니다. 지금 배 납작하게 당겼어요. 엉덩이 좀 더 꺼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자, 가볼게요. 앞으로 무게중심을 딱 올라타요. 그럼 왼발 천천히 무릎을 필 때, 폈을 때 가볍게 펴지면서 여기에 힘이, 그렇죠. 더 많이 들어와야 돼요. 접어줄 때 천천히, 나 지금 골반 여기 있는데 다리 접었다가 무릎 닿으면 다시 올라올 거예요. 와우, 하나, 다시 둘, 앞으로 기울여서요. 상체의 무게를 앞쪽으로 실은 다음에 오른 엉덩이 힘이 실리면 그때 왼다리가 천천히 펴질 때 앞에 여기 힘 들어올 때 무릎 천천히 가볍게요. 가지고 타고 끝까지 챙겨서 올라와야 돼요. 지금 잘했어요. 다시 셋, 넷, 앞으로 기울여 좀 빠르게 후, 배 기준으로 더 앞으로 와요. 그렇죠. And 무릎 내리고 골반 딱 챙겨서 엉덩이 높이 맞춰서 가지고 와요. 한 번 더 내려갈게요. 자, 마지막입니다. 그대로 뒤꿈치 발사. 근데 조금 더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양손 가슴 앞에 X자 크로스. 오른쪽부터 갈게요. 오른쪽으로 회전. 오, 지금이요. 그대로 정면으로 천천히 집중. 다시 왼쪽으로 트위스트. 골반 열어봐요. 쭉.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좋았어. 다시 닫고 무릎 내리고 <laughs> and 올라올 거예요. 하나입니다. 아, 다시.
힙 좋잖아. 아니 근데 진짜 잘하고 있어요. 가슴 들어 멀리 봐요. <laughs> 그렇죠? 자, 그대로 앞으로 무게중 실어서 뒤꿈치 발사. 그렇죠. 뒤꿈치 쭉 더 뻗는 느낌. 여기도 힘이 살짝 들어와요. 그리고 오른쪽 갑시다. 회전. 얘 밀어요. 밀면서 그렇죠. 중심 딱 잡고 엄지발가락 눌러야 돼요. 다시 정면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회전. 골반 열어서 엉덩이 딱 힘주고 다시 챙겨야 돼요. 끝까지 집중 가지고 들어갈 거예요. 왼쪽 골반 닫으세요. 오케이, 들어옵니다. 음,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내려갑시다. 다음. 자, 세 번째. 지금 딱 좋아요. 멀리 보고 가슴 들고. 자, 뒤꿈치 발사. 후. 그렇죠. 어, 왼다리 잘 들어온다. 골반 가만히 있고 몸통 회전했어요. 멀리 봤다가 다시 정면으로 마시고 내쉬면 왼쪽으로 열릴 때 뒤꿈치 발사. 좀 더, 좀 더. 여기가 늘어나요. 더 밀어내요. 그렇지. 오른다리 오른쪽으로 살짝 열고 다시 들어올 때 천천히 끝까지 끝까지 챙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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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기자. 엉덩이 챙기자. 무릎 내리고 오케이 타고 올라올 거예요. 자, 이제는 엉덩이 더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될 것 같아요. 아래로 넘어갑시다.
한 방울이 이렇게 쭈르 흘러내리길래 더 하고 싶다.